사순절 우리 집은 뿐이야.
예수님 사뿐사뿐
우리 집
출발!
예수님이 기뻐하셨다고?
하이 친구들 안녕! 말씀핑이에요. 사순절 우리 집은 예수님 뿐이야 고백하며 보내고 있나요? 예수님 생각하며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하이 친구들 되기를 원합니다. 벌써 사뿐사뿐 우리 집 이야기가 기대되지요? 오늘 사뿐사뿐 우리 집 이야기는 기쁨과 관련한 이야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언제 가장 기쁜가요? 맞아요. 엄마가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주었을 때, 가지고 싶었던 장난감을 선물로 받았을 때, 선생님께 칭찬받았을 때, 친구랑 신나게 놀았을 때 모두 모두 기쁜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언제 가장 기뻐하실까요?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과 가까워질 때 기뻐하신다고 알려주세요. 우리를 기뻐하시는 예수님 이야기 들으러 출발!
옛날 어느 마을에 아버지와 두 아들이 살았대요. 아버지는 두 아들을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제게 주실 유산을 미리 주세요. 저는 그 돈을 가지고 나가서 살래요. 아버지는 집을 떠난다는 아들 때문에 속상하고 마음이 아팠지만 아들에게 유산을 주었어요. 우와, 신난다. 이제 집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 아들은 돈을 펑펑 쓰면서 신나게 놀았어요. 하지만 아들을 떠나보낸 아버지는 계속해서 아들을 걱정했어요. 우리 아들이 아프지는 않을까? 그 돈을 잘 사용하면서 지혜롭게 지내고 있을까? 아들이 돌아왔으면 좋겠어. 아버지는 매일매일을 걱정하면서 지냈어요. 어떡하죠? 아들이 돈을 다 써버렸대요. 돈이 떨어지자 친구들도 다 떠나버리고 혼자 남게 되었어요. 안 되겠다. 너무너무 배고프고 힘들어. 아버지께 돌아가서 용서해달라고 하고 다시 날 받아달라고 해야겠어. 아들은 눈물을 뚝뚝 흘리며 아버지께로 돌아갈 결심을 했어요.
그런데 저 멀리 보이는 집 앞에 아버지가 나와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버지, 죄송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어서 와. 너를 기다렸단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가 돌아와서 정말 기뻐. 너는 나의 소중한 아들이야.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에게 좋은 옷을 입혀주고 맛있는 음식을 잔뜩 차려 성대한 잔치를 열었어요. 아버지는 다시 돌아온 아들로 인해 너무너무 기뻤어요. 아버지같이 우리를 기다리고 사랑하시는 분이 계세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우리가 가까이 다가갈 때 너무 기뻐하신대요. 이 시간 예수님 너무 좋아 찬양하면서 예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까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친구들, 오늘 성경 이야기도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맛있고 달콤한 요리 활동을 해볼 거예요. 아빠가 아들이 돌아올 때 멋있는 옷을 입혀주고 맛있는 음식을 대접해 주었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보며 예수님의 사랑을 친구들에게, 가족들에게 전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오늘의 준비물은 넓은 접시와 밥과 짜잔, 여기 놓인 다양한 반찬들이에요. 전도사님은 어떤 반찬을 준비했냐면 먼저는 맛있는 김자반, 그리고 계란을 달달 볶은 스크램블, 그리고 옥수수 콘을 준비했고요. 마지막은 밥을 맛있게 만들어주는 밥가루를 준비했어요. 저는 이렇게 총 네 가지 반찬을 준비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꼭 이 재료들이 아니어도 집에 있는 내가 좋아하는 반찬, 내가 먹고 싶은 반찬, 집에 있는 반찬들로 두세 개 정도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밥을 요리조리 만져볼 거기 때문에 밥이 너무 뜨거우면 손이 데일 수 있으니까 밥을 충분히 잘 식혀준 상태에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사랑밥 만들기 출발! 먼저 넓은 접시 위에 하얀 밥을 하트 모양으로 잘 펴서 넣어볼게요. 비닐 장갑을 끼고 밥을 옮겨서 이렇게 아빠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밥을 하트 모양으로 잘 펴주세요. 그리고 이제는 하트의 이곳저곳을 맛있는 반찬들로 꾸며볼 텐데요. 전도사님은 오늘 예수님의 사랑을 가운데에 십자가로 한번 표현해 보려고 해요. 한번 김가루를 조금 들어서 십자가 모양으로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김가루로 십자가 모양도 만들어 주어 보았고요. 이제 남은 하얀 부분에 준비한 여러 가지 반찬들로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준비한 숟가락으로 반찬들을 담아 보겠습니다. 먼저 맛있는 옥수수콘부터. 짜잔. 네, 옥수수콘도 담았고요. 이번에는 맛있는 계란 스크램블, 몽글몽글 부드러운 계란 스크램블도 잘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는 맛있는 밥가루를 위에 고르게 뿌려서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짜잔! 맛있는 사랑밥 만들기 활동이었는데요. 가운데 전도사님은 십자가 모양을 넣었지만 우리 친구들은 좋아하는 모양, 별 모양, 하트 모양, 네모 모양, 세모 모양 마음껏 예쁘게 꾸며보면 됩니다. 얼른 먹고 싶은 마음이 들 텐데 잠깐 이 음식은 우리 혼자 먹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며 기도하고 가족들과 친구들과 맛있게 나누어 먹었으면 좋겠어요. 기도손, 기도눈. 하나님, 우리에게 맛있는 밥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사람들을, 세상을 사랑으로 안아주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맛있게 먹어볼까요? 짜잔! 오늘의 사뿐사뿐 우리 집 미션은 사랑밥 만들기 활동, 그리고 가족들과 맛있게 나누어 먹기인데요. 사랑밥 만들기를 잘했다면 여기 오늘의 돌림판 색깔에 잘 색칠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재밌게 활동한 모습을 찰칵찰칵 사진을 찍어서 담임선생님께 꼭 보여주세요. 그러면 이번 한 주도 예수님 사랑 가득, 하나님 사랑 가득 넘치는 한 주 되길 바라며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사순절 우리집은 뿐이야.
예수님 사뿐사뿐 우리 집
출발!